자, 이번에 챕터 사는 뭐냐면 사업 단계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근데 사업 단계가 되게 어려운데 이거를 외워야 될까요? 아니면 솔직히 사업 단계 모르면 투자 못 할까요? 그 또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네, 모른다고 투자 안 하고 투자 못 하고 이런 건 아니고요. 그냥 좀 알아두면 전체 큰 그림이 보이니까, 남들 안 보이는 게 보이니까 그런 데서 이제 간발의 생각의 차이를 조금 더 할 수 있는 거죠. 자, 심플하게 그냥 네 개, 네 단계만 외우시면 되거든요. 이거를 사실은 외운다는 것도 웃긴데 저는 그냥 조사 관찰을 잘해야 제재 투자를 잘한다. 그래서 조사 관찰, 조사 관찰 이러고 다니거든요. 그래서 앞자리 청킹 딴 거예요. 조, 조합 설립, 사, 사업 시행인가, 관, 관리 처분 계획인가, 그 다음에 찰은 사실은 착이에요. 착공. 그래서 조사 관찰 잘하자, 조사에서 관찰 잘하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조합 설립일 때 아까 책 나온다고 말씀드렸죠? 책자 보셔야 되고요. 사업 시행인가 줄여서 사시라고 부를 거예요. 사시 났다, 사시 났다. 사시가 나면 뭘 하죠? 감정평가를 하죠. 그리고 조합원 분양이 시작이 되는 거예요. 관처, 관리처분계획인가 요거를 줄여서 관처라고 할 건데요. 관처가 나면 이주하고 착공을 하는 게 특징이고, 관처일 때 중요한 책 한 권이 또 나오죠. 관리처분계획 그 <clears throat> 책자가 또 나오죠. 그 책자를 내가 이 지역에 투자가 안 들어가더라도 요 지역의 책자를 혹여나 얻을 수 있다면 그 책자를 한번 꼼꼼히 한번 읽어보세요. 눈이 띄어요. 좀 보시면. 그죠? 자, 요거는 심플 사 단계고 이제 복잡 사 단계 한번 복잡 사 단계 한번 볼게요. 자, 부산시 그 추진 절차 주거 및 그 도시환경 정비 기본 계획에서 따온 자료인데요. 자, 첫 번째 사타를 합니다. 사전 타당성 검토라고 사타를 하는데요. 이게 원래는 없던 거예요. 원래는 top-down 방식으로 지자체가 정비구역을, 예정구역을 딱 정해줘요. 여기 예정할 거야. 정비구역 할 거야 라고. 근데 그 절차가 없어졌고요. 주민들이 여기 보면 토지 등 소유자 육십 퍼센트 이상 동의하여 군수 또는 구청장에게 신청하고, 그걸 신청하면 지정 조건이 충족되는지를 판별을 해서 부산시장한테 넘어간다 돼 있잖아요. 그래서 bottom-up 방식으로 바뀐 거죠. 밑에서 위로 사타 단계. 그리고 재건축은 재개발이랑 다르게 뭐 하나 더 한댔죠? 안전진단. 그래서 예안진한다, 안전진단 한다. 안전진단 통과하면 현수막 걸리죠. D등급 이러면서. 그놈의 현수막만 붙이면 또 호가가 올라요. 그쵸? 자, 그 다음에 무사히 이런 모든 그 지정 요건이 다 충족됐다라고 하면 드디어 정비구역이 지정이 됩니다. 요까지만 오는데도 진짜 한 삼 년 정도는 좋게 걸리는 것 같아요. 정비구역이 지정이 되고 나면 이제 현재의 세법으로는 세법이 확 올라가죠.
자, 정비구역은 지정이 됐는데요. 그 소유자들이 너무 많으니까, 인원수가 많으니까 그 사람들이 싹 다 와가지고 목소리를 내면 시끄럽잖아요. 회의가 안 되잖아요. 그래서 대표단을 뽑아요. 그 대표단이 이름이 추진위원회예요. 근데 이 추진위원회는 정식으로 법인 그 등록을 한 단체가 아니고 그냥 임시적인 단체인 거예요. 추진위원회가 막 활동을 하다가 그 조합의 단체들이 꾸려지고 이 조합이 법인 등록을 해서 그 인가를 받으면 정식 단체로 이렇게 대표단으로 나서게 되고, 기존에 있었던 추진위원회는 모든 자료를 조합한테 넘기고 자기들은 스스로 해산을 하면서 위임을 합니다. 그러면 조합 대표단들이 딱 꾸려졌잖아요. 그럼 솔직히 이 사람들이 구색을 맞춰야 돼요. 그러니까 책자를 발간하는 거죠. 이 책자를 얻으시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또 구색을 맞, 일을 하긴 해야 되잖아요. 대표단들이. 이 사람들이 또 무슨 일을 하느냐 하면 시공사를 선정을 해요. 앞전에 그 조합 설립되기 전에 약간 임시단체 있죠. 추진위원회. 이 사람들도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이제 정비업체를 선정하고 이제 조합한테 딱 넘겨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공을 딱 패스받은 조합은 두 가지 일을 하는 거죠. 책자 발간하고 시공사 선정하고 요까지. 됐죠? 자, 그렇게 딱 하고 나면 감정평가, 이제 사업시행인가로 이제 넘어갑니다. 사업시행인가로 넘어가면 중요한 게 뭐 있죠? 감정평가가 이루어져요. 감정평가 금액이 나와야 이놈의 가격이 얼만지, 그럼 나는 얼마를 더 주고 사야지 남는 장사인지 이제 계산이 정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감정평가를 굉장히 굉장히 기다리고, 그게 뭐가 나야지 난다고요? 사시가 나야지 감정평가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럼 요게 감정평가 나왔다 하면 이제 조합원들이 분양을 신청을 해요. 그러면 요때쯤 되면 사실은 투자가 들어가기 조금 부담스러워요. 그리고 나서 관처가 나잖아요. 관리처분 계획 책자 요, 요때 이제 발간이 되잖아요. 이때도 이제 사업이 웬만큼 진행이 됐잖아요. 봐봐요. 그 위원회도 할 일 했죠. 조합도 할 일 했죠. 그 다음에 사업시행 계획 인가까지 냈잖아요. 그럼 이제 관리처분 요때도 이제 뭔가 구색을 하나 맞춰야 되니까 책자를 딱 발간을 하는 거예요. 그죠? 그럼 요 책자에는 모든 정보들이 다 있는 거고 정보가 투명하다. 근데 수익성이 낮다. 그래서 관처돼서 들어가시는 사람은 잘 없죠. 그리고 요때쯤 들어가, 요때 착공하고 막 이렇게 입주하고 요때쯤 들어갈 때는 사실은 재개발 재건축 입주권 투자가 아니고요. 분양권 투자죠. 이때 들어가는 거는. 그쵸? 그래서 관리처분 계획 인가나면 이주 철거하고 착공하고 이때 일반 분양이 이루어지는데요. 여기 보세요. 관리처분 계획 책자가 있잖아요. 책자에도 분명 여기 일반 분양가 얼마 할 거야 라고 분명히 적혀 있어요. 근데 이거는 계획이에요.
계획을 세워놨다가 시간이 흐르고 흐르고 흘러서 일반 분양을 실제로 해요. 그럼 이때 요 계획 세워놓은 것과 실제로 실시하는 사이에 시간 간격이 또 벌어졌겠죠. 그러면 분양가는 또 올랐다는 거죠. 그리고 이 오른 가격의 차이가 클수록 조합원들은 thank you예요. 왜냐하면 계획은 만약에 백만 원에 계획을 했으나 시가가 올라갖고 백오십에 물건을 팔아먹을 수 있으면 오십만큼 자기는 꽁돈을 먹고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조합원들은 thank you죠. 그만큼 돈을 번 격이 되는 거니까. 그죠? 자, 다음 단계. 그 bottom-up 방식이 됐던 게 사전 타당성이고요. 사전 타당성은 세부 단계가 요러한데 읽어보니까 별거 없었어요. 뭐 그냥 이렇게 하는갑다. 요, 요거 안 읽는다고 해서 투자를 못하고 뭘 하나 놓치고 그런 건 전혀 없어요. 그냥 눈으로만 보시면 되고요. 기억해 두실 게 요새는 사전 타당성 단계에서 아예 초기 재개발 재건축 투자를 아예 들어가요. 이때 되면 원래 피가 거의 없었었거든요. 근데 요새는 부산시 웬만한 거 잡으면 이억짜리도 없어요. 피가. 이억, 삼억 이게 기본인 거예요. 진짜. 근데 걔네가 리스크가 좀 제거가 된 단계냐? 또 그렇지도 않아요. 정말 초기 단계인데도 피가 너무너무 빨리 형성이 돼 있는 게 그게 바로 사전 타당성 제도가 생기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 자, 재개발 지정 단계. 자, 아까 전에 사전 타당성 한다고 했잖아요. 거기에는 여러 가지 명목들이 있는데 그 기준들에 부합을 해서 칠십 점 이상이 되어야지만 그 고비를 고비를 넘고 넘겨야지만 지정 고시가 되는 거고, 만약에 칠십 점을 못 넘겼다? 그러면 그건, 그건 정비구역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일반구역. 이렇게 되면 만약에 비싸게 주고 샀는데 이제 실패되면 조금 주춤하겠죠. 가격이 내려가거나. 특히 일억 이하짜리는 가격 오를 때는 오르지만 내려갈 때는 샥 내려가요. 그렇죠? 자, 그러면 점수 계산 어느 거는 하는지 한번 볼게요. 주민 동의 원래 육십 퍼센트 받아오기로 했잖아요. 육십 퍼센트 못 받아왔다 하면 이거, 이건 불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에 육십에서 칠십오냐, 칠십오에서 구십이냐 이것마다 차등 점수를 다 매기고요. 얼마나 낡았니, 노후도, 그 다음에 과소필지, 얼마나 토지들이 조금 조그만 거, 그러니까 돈 없으니까 조금 조그만 것들이 많냐. 그 다음에 도로, 접도율이라고 하거든요. 접해 있는 정도, 접도율, 도로에 접해 있는 정도. 도로에 열악한 지방일수록 도로에 접해 있질 않아요. 골목을 골목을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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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좁은 도로를 가서 거기 차 주차도 안 되잖아요. 그런 데가 얼마나 많냐라는 하는 거죠. 그 다음에 호수 밀도는 억수 작은 구역에 영세한 막 백 가구 막 이십 가구 삼십 가구 얼마나 뭉쳐 있느냐, 이런 게 바로 호수 밀도고요. 구역 면적은 일만 제곱미터를 넘어야 됩니다. 요런 게 싹 다 기타 요런 것들이 다 점수 계산을 하는 그 기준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clears throat> 이게 요 기준만 보고 투자하시면 낭패를 보실 수가 있어요. 뭐냐면요, 사람이 이럴 수도 있더라고요. 자, 제 아시는 분이 투자를 들어갔어요. 재개발입니다. 자, 투자 지역이 이렇게 광범위했어요. 화가가 맨 처음에 그림을 그린 거죠. 그래서 그 화가를 믿고 이제 임장 갔어요. 근데 요쪽 지역의 거는 물건이 조금 비싸요. 여기는. 그, 아, 보니까 그 노후된 애들이 조금 있는 거예요. 그 요쪽 지역은 이미 투자자들 손을 타가지고 비쌌고, 투자금이 얼마 없어서 조금 보니까 어? 얘는 낡았는데 아직 안 비싸. 그러니까 투자자 손을 덜 탄 거예요. 그래서 얼씨군 하고 여기 가계약금을 뿅 하고 넣었는데 나중에 사업이 어떻게 되냐 하면, 하, 이게 좀 아픈 기억인데 얘는 낡았지만 얘 주변의 빌라들이 안 낡았어. 아직 괜찮아. 그러니까 나중에 사업을 진행할 때요, 여기 낡은 얘네들이 여기 안 낡은 얘네들 때문에 지지부진해지니까 야, 얘네 빼고 진행하자, 이렇게 단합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만 따로 사업을 진행하자 으쌰으쌰 됐고 여기는 완전 나가리 됐어요. 그럼 여기 투자한 이분은 계속 들고 있죠. 그래서 이게 묶이는 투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우연이 아니고 공부를 안 해서 그렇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왜? 기준표를 안 봤어. 기준표를 보면 이거는 글자만 읽으면 되는 게 아니고요. 여기 보면 노후도 이런 거 있잖아요. 그 노후도 봐봐요. 오분의 사 이상 만점. 뭐 삼분의 이에서 삼분의 사는 몇 점. 그러면 나만 낡았고 내 주변이 새 거면 여기서 점수를 못 받는 거예요. 그럼 보면 삼분의 이 미만 불과돼 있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나만 오래된 지역을 그 뽑는다고 이게 될 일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지자체 원문을 보실 때 숨겨진 의미, 행간의 의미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재개발 지정 단계 보시면 뭐 앞에서 봤던 거 그대로고요. 뭐 별거 없습니다. 이건 넘어갈게요. 그 다음에 요거 재건축 지정 단계. 뭐 재건축은 안전진단 있더라. 요거 하나 기억해 주시면 되고, 세대수는 기존 세대수 이백 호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부지 면적 일만 제곱미터 이상이 되어야 되고요. 그래서 세대수 작은 데 가서 투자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 세대수가 이백 호는 나와야 되고요. 노후도도 같이 늙었어야 돼요. 나만 늙고 옆에 애들은 젊어. 그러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부지 면적도 일만 제곱미터니까 이 부지 면적이 어느 정도 나와야 돼요. 그죠? 그 다음에 안전진단 볼게요. 재건축은 안전진단이 있다라고 했잖아요. 요새는 세상에 예안집만 통과를 해도 그렇게 들썩들썩을 하는 거죠. 근데 어, 여기를 보면 제가 이 그림을 왜 그렸냐 하면 안전진단을 통과하는 게 말이 쉽지 생각보다 떨어지는 사업장도 정말 많거든요. 우리가 자꾸 잘 되는 사례만 인터넷에서 받아, 봐서 그런 거거든요. 현수막도 잘 된 지역만 현수막을 걸지 못된 지역이나 실패해서 이게 현수막 안 거니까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그래서 D등급 이상 받아야 되는데 이럴 때는 투자를 어떻게 하느냐.
사실 그 모 주공, 모 주공을 갔는데 좋기는 한데 얘네가 지금 안전진단 준비 중인데 안전진단에 지금 당장은 통과를 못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못했어요. 그럼 그럴 때는 뭘 봐야 되느냐 하면 그 지역이 입지를 봐야 됩니다. 입지를 보면 어차피 얘가 안전진단에 떨어진다라고 하더라도 입지가 좋기 때문에 이 지역들이 요 만약에 요 인근의 지역이 만약에 사업이 돼요. 그 다음에 요 지역도 하, 돼요. 그러면 여기 여기 되다 보면 언젠가는 얘는 되는 거죠. 그리고 안 되더라도 입지 때문에 가격은 어차피 올라요. 갭 투자를 하던 뭘 하던. 그래서 입지가 첫 번째다. 그 다음에 안전진단 가중치, 여기에 행간의 의미를 한번 파악을 해볼게요. 예전에는요, 재건축을 할 때 그 주거 환경이 나쁘면 점수를 받았어요. 그러니까 내 집이 약간 덜 낡았어도 내 집이, 내 아파트 그 주변 환경이 조금 그러면 점수를 받았던 거예요. 근데 이거 바뀌었어요. 내 집 주변이 낡은 거는 가중치를 거의 안, 별로, 별로 안 줘요. 십오 퍼센트밖에 안 줘요. 그런데 구조의 안정성을 원래는 이십 퍼센트밖에 가중치를 안 주던 게 이게 이제 오십 퍼센트 가중치를 줍니다. 즉 해당 물건, 해당 아파트가 실제로 낡아야 돼요. 그래서 해당 아파트가 낡아야지 그 주변 지역이 허름하다, 이거 아무 별 소용이 없어요. 그죠? 자, 근데 우리, 아, 이게 제가 피디에프였으면 이걸 쭉 확대를 했을 건데 지금 피피티라서 확대를 못 하는데 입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평균 소요 시간이 정말 많이 걸려요. 이게 부산시 사업 현장에 평균 소요 시간을 이걸 표로 나타낸 거거든요. 그래서 정비구역 지정부터 관청까지 가는데 이게 거의 한 십 년 넘게 걸렸고요. 총 사업 처음부터 끝까지 입주 준공까지 바라보면 십오 년 걸렸어요. 이게 평균치예요. 그럼 재개발이랑 재건축 평균치이기 때문에 재건축이 재개발보다 조금 더 짧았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사실은 재개발 물건까지 치면 이거는 십오 년 이상인 사업장이 비일비재하다라는 소리가 됩니다. 자, 단계를 한번 복습을 하시면서, 그래서 언제 들어가고 언제 팔란 말인데 궁금한 건 그거잖아요. 그거에 대한 논의를 한번 해볼게요. 자, 첫 번째 관심 있게 지켜보세요. 정비계획이 수립이 되고 정비구역이 지정이 됩니다. 그러면 어, 임시단체인 추진위원회가 뿅 하고 나타나겠죠. 당연히 정비구역 지정이 되기 위해서는 재건축은 안전진단에 통과했었어야 돼요. 그럼 이때 되면 이미 올라와 있어요. 그리고 나서 진짜 단체인 조합, 조합이 설립이 되고 얘네가 인가를 받고 얘 또 얘네가 뭐 한 가지 해야죠. 업무를 하나 해야죠. 시공사 선정하고 책 발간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쭉 시간이 흘러서 사업시행 인가를 드디어 지자체로부터 인정을 받습니다. 그래, 너네 사업해. 시공사도 선정됐고 얼마든지 해봐 라는 게 사업시행 인가예요. 그 사업시행 인가가 떨어지면 중요한 거 뭐? 사업을 해야 되니까 감정평가를 해야죠.
감정평가가 끝나면 조합원들은 분양을 신청하는 거고요. 그렇게 쭉 가서 관리처분 계획 인가까지 딱 떨어집니다. 그럼 이 관리처분 계획 인가는 뜻이 뭐냐면요. 과-, 지자체가 관공서가 물어봐요. 야, 너네 사업 시행한 거, 한 거, 한 것도 알겠고 감정평가 나오고 너네 분양 신청한 건 알겠는데, 근데 기존 주민들 언제 이주시킬 건데? 철거는 어떻게 할 건데? 이 사람도 어떻게 다 이주시킬 건데? 너네 계획이 있어? 라고 물어보는 게 관리처분 계획인가요? 이게 통과가 되면 인정받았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획에 의거해서 이주하고 철거하고 이제 착공하는 거예요. 착공이 되면 중요한 거 뭐하죠? 일반 분양. 이때 이 일반 분양 가액이 평당 얼마개를 보셔야 돼요. 요때 요 실제 금액과 얘네가 아까 그 책자 발간했다고 했잖아요. 책자를 조합 설립 인가 때도 책자를 발간했고 관리처분 계획 인가 때도 요때도 책자를 두 번 발간을 했단 말이에요. 이때 예상한 금액보다 실제로 일반 분양할 때의 분양 가액이 많이 차이가 날수록 thank you예요. 그럼 언제 많이 차이가 될까요? 부동산 전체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이 지금처럼 엄청 뜨거울 때 계속 뭐 하룻밤 자고 일어나면 계속 오르잖아요. 그러니까 일반 분양가가 계속 올라온 거죠. 자, 요렇게 지금 투자를 들어가시는데 예전에 투자자들은 요때 많이 들어갔어요. 관청. 옛날에 어르신들 요때. 왜? 불확실성이 제거됐기 때문에. 근데 수익을 요만큼밖에 못 먹어요. 요 화살표 친 빨간색 형광펜이 수익이에요. 수익이 작으니까 불만족스러우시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사십 대 들어갔죠. 또 불만족스러운 거예요. 아싸리 조합 설립 때 들어간 거야. 근데 요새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부동산이 너무 뜨거우니까 돈이 갈 데가 없어요. 코로나로 유동성이 풀려버리니까 그 갈 돈 잃은 돈들이 요때 몰리는 거예요. 아예 초기 재개발 재건축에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재건축은 국가에서 계속 제, 그 재초환도 그렇고 계속 좀 규제를 하고 있어서 약간 조심해야 될 필요성이 있는 것 같아요. 투자금을 거의 회수를 못하는 상황도 정말 운 나쁘면 생길 것 같아서 이때 들어가는 거는 정말 여유자금으로 버티시던가 조금 주의를 요할 필요성이 있고요. 성격상 <clears throat> 나는 그래도 돈을 치르고라도 나는 어느 정도 안정성이 확보된 다음에 들어가실래 하시면은 법인은 취등록세가 정비구역 지정되고 나면 비싸지잖아요. 개인 명의 타고 요때 들어가시든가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개인 명의 쓰는 게 너무 아까워지잖아요. 그러니까 차라리 그럴 바에는 법인으로 갭 투자를 알아보시게 되는 거죠. 요새 일억 미만 주공 아파트들이 할 게 없어요. 전국이 지금 다 털렸어요. 경주부터 시작해서 정말 인기 없었던 그 모든 그 시도들이 일억 미만 요 재개발 재건축 가능성이 있는 오 층 주공들이 싹 다 털려버렸어요. 이런 이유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요 투자가 조금 메리트가 없고요. 근데 그래도 눈 씻고 찾아보면 있기는 있더라고요. 저도 없을 것 같은데 올해 들어서 한 건 찾아서 한 건 들어갔거든요. 그 사람이 이렇더라고요. 여기서 먹을 게 뭐 있지? 했는데 계속 찾아다니면 뭔가 한 건씩 나와요. 근데 그 뭔가 한 건씩 나왔을 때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쏠라면 이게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빨리빨리 판단하고 빨리 가계약금 놓고 내 거 만들지. 됐죠? 그때 가서 이거 좋아요. 누구한테 자문받고 물어보고 그러면 물건 날라가요. 계약금 다른 사람 이미 쌌어요. 요번 지금 이 시장에서는 문재인 정권에서는 다음날 가보면 물건 없어요.